열무는 여름을 대표하는 채소 중 하나로 아삭한 식감과 독특한 풍미 덕분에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무더위 속에서 시원한 반찬으로 자주 활용되며 전통 음식인 열무김치로도 유명합니다. 열무의 제철은 일반적으로 오월부터 팔월까지입니다. 이 시기에 자란 열무는 특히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소를 자랑합니다. 여름철의 더위 속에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채소로 인기가 높습니다. 열무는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열무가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어 더운 여름철에 적합하며 신체의 열을 내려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열무는 일반 무에 비해 크기가 작고 잎과 줄기가 부드럽고 아삭한 식감을 가집니다. 그린색의 잎과 흰색의 줄기가 조화를 이루며 독특한 향이 특징입니다. 또한 빠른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어 재배가 용이합니다. 열무의 영양적 특징. 열무는 비타민 A, C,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시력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며 피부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매우 낮은 열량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또한 열무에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의 유해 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분 함량이 높아 여름철의 갈증 해소에 효과적이며 신선한 맛과 아삭한 식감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열무의 건강상 이점. 면역력 강화. 열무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백혈구의 기능을 촉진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따라서 열무를 섭취함으로써 감기나 기타 질병에 대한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화 개선. 열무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기 계통의 기능을 개선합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또한 대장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체중 조절. 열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열무를 포함한 식단은 건강한 체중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피부 건강. 열무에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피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비타민 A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두 비타민은 피부 노화를 늦추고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뼈 건강. 열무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항산화 작용. 열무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체내의 유해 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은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심혈관 질환 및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발휘합니다. 혈액 생성. 열무에 포함된 철분은 혈액의 형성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철분은 적혈구를 만드는 데 중요하며 혈액 내 산소 운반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따라서 열무를 섭취함으로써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여성과 성장기 어린이에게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심혈관 건강. 열무는 혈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로 열무의 섭취는 이러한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열무에 포함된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체내 수분 공급. 열무는 약 구십 퍼센트의 수분을 포함하고 있어 여름철에 갈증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체내 수분 공급은 신체의 여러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며 특히 더운 날씨나 운동 후 수분 보충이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 수분은 체온 조절, 영양소 운반, 노폐물 배출 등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기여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열무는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비군은 스트레스 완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경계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열무를 섭취함으로써 정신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스트레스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열무 활용법. 열무는 김치, 샐러드, 비빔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열무김치는 여름철 인기 있는 반찬으로 아삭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일. 열무김치. 열무를 가장 대표적으로 활용하는 방법 중 하나는 열무김치입니다. 열무를 깨끗이 씻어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소금에 절여서 물기를 제거한 후 고춧가루, 마늘, 생강, 새우젓 등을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 버무립니다. 이후 냉장고에서 숙성시키면 아삭하고 매콤한 열무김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열무국수. 여름철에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열무국수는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요리입니다. 삶은 국수 위에 데친 열무를 올리고 간장, 참기름, 식초를 섞어 만든 양념장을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깨소금과 함께 비벼 먹으면 상큼하고 시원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열무볶음. 열무를 간단하게 볶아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식용유에 마늘을 볶아 향을 내고 그 다음 열무를 넣어 볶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후 고추나 참깨를 추가하면 맛있는 열무볶음이 완성됩니다. 밥과 함께 먹으면 좋은 반찬이 됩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열무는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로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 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섬유질 섭취가 적었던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섬유질 증가로 인해 배탈이나 설사를 경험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무에는 퓨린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요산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분해되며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통풍이나 관절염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열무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채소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열무를 섭취할 때 가려움증, 발진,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상 열무와 관련된 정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